전년도 수상자 배우 공유님, 서현진님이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.
안녕하세요. 배우 공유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서현진입니다.
아, 서현진 씨 작년 이 자리에서 굉장히 떨리는 가운데 스치듯이 인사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
네.
꼭 일 년 만에 같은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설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
네.
그리고 언제 한번 꼭 같이 좋은 작품에서 연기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네, 저도 꼭 선배님과 함께 작품을 하고 싶은데요. 어, 과연 언제쯤 선배님의 새 작품을 볼 수 있을까요?
아, 네, 저도 좋은 작품, 좋은 캐릭터로 다시 인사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고요. 지금 열심히 찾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겠습니다. 어, 근데 서현진 씨는 혹시 그 작품을 고르는 특별한 기준이 있나요?
어, 저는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자신의 이야기라고 느낄 만한 이야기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공감이랄까요?
네, 어, 공감이야말로 그 대중의 마음을 여는 열쇠죠. 작품 속 메시지를 잘 표현해서 관객들의 마음을 여는 것이 우리 배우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.
대중의 마음을 여는 열쇠. 네. 멋있는 말이었습니다, 선배님.
네.
<laughs> 네. <laughs> 그러면 그 많은 열쇠 중에 히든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